중국 산둥성의 한 대학 여학생 기숙사에서 불이 나 대피하는 아찔한 상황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학생들은 연기를 뚫고 건물 밖으로 뛰쳐나오는데요. 건물 안에선 시뻘건 불길이 치솟고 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학생들이 대피하려다 기숙사의 스마트 출입 시스템에 가로막힌 건데요. 이 시스템은 한 명 한 명 얼굴을 스캔해야 문을 열어주는 방식입니다. 화재가 발생했는데도 말이죠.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가운데 학생들은 방범창이 막힌 창문을 포기하고 출입구로 몰려들었지만 시스템 때문에 빠르게 탈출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학교 관계자는 보조 배터리로 인한 작은 화재일 뿐이었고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해명하며 보안을 위해 어쩔 수 없었다고 설명했는데요. 하지만 누리꾼들이 이런 상황은 명백한 불법이라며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감시 때문에 학생들의 안전은 뒷전이라는 비판도 있었죠. 중국에서는 이처럼 안면인식 기술이 일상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베이징과 상하이 같은 대도시에서는 이 기술을 활용해 시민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범죄자 검거에도 적극 활용된다고 하죠. 중국 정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올해 안으로 사억 대의 씨씨티비를 추가 설치해 전국에 총 육억 대가 넘는 씨씨티비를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급기야 안면인식 기술은 건설 현장에도 적용되고 있었는데요. 건설 현장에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된 씨씨티비가 설치돼 일하는 척하는 노동자까지 잡아낼 수 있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현장 노동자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거나 담배를 피우면 에이아이가 이를 감지하고 통제 요원에게 알려주는 방식입니다. 중국 공안당국은 용의자를 추적할 수 있는 텐왕이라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십사억 명의 인구를 일 초 만에 스캔할 수 있는 기술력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점점 일상 속에서 안면인식이 자연스러워진 중국, 하지만 그 불편함도 만만치 않습니다. 중국 항저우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출석 체크도 안면인식으로 한다고 하는데, 그러나 이 최첨단 기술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한 이십일 세 여성은 콧대 성형 후 안면인식 시스템이 그녀의 새로운 얼굴을 인식하지 못해 로그인도 결제도 전혀 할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여성도 경찰서에서 신원 확인이 되지 않아 벌금을 낼 수 없는 상황에 처했다고 하네요. 안면인식이 편리함을 가져다 줄 거란 기대와 달리 과도한 감시와 불편함을 초래하고 있는 중국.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